나가, 개새끼야, 씨발. 아까 전부터 역삼동 이쁜이니 안녕하세요.
어, 대박.
어, 안녕하세요?
아, 철구!
예, 안녕하세요.
아, 나 웃기는 건 잘 못하고, 그냥 계속 이거 여방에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클릭 계속 했는데, 여기 들어와서 너무 좋아요.
예.
<laughs>
몇 살이세요?
아, 28입니다.
오, 역삼동에 사세요? 저 이번 주에 서울 가는데 만나실 의향 있으세요?
네네. 지금 어디 살아요, 철구?
저 영등포로 가요.
어?
영등포.
영등포?
예.
영등포에 그런 집이 있어요?
아니, 이번에 놀러 간다고요, 서울에 이번 주에.
아, 놀러 간다고?
예.
아, 왜 와요?
빵디 커요?
응?
아니, 빵디 크냐고요.
뭐가 크냐고요?
아니, 빵디 크냐고요.
땅이,
아니, 빵이 아니라 빵디요, 빵디.
아, 엉덩이 크냐고?
예.
왜? 그런 말 하지 마.
그런 말 할 건데요. 아, 그러면 그 빵디 위에 있는 그 승가 두 개 커요?
상처받잖아. 야, 근데, <laughs> 난 여기 왔는데 갑자기 이상한 애들이 막 쪽지와.
예.
네 팬인가 봐.
아니, 그거는 다 그냥 필요가 없는 거고, 만나실 의향 있어요, 없어요?
철구 살 좀 빼야지 될 것 같은데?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아, 철구 너무 잘생겼는데, 철구 나랑 동갑 아님?
아니, 나 26살이에요, 이 아줌마년아.
26살이에요?
아니, 다른 거 필요 없고 만나실 의향이냐고요. 저 지금 약간 밑에가 지금 실룩실룩 돼 있거든요.
어.
예? 누나.
아, 아, 그런 얘기 하지 마. 철구, 그렇게 하지 마. 왜 그래?
아니, 나 지금 밑에가 실룩실룩 돼 있다고, 누나.
아, 실룩실룩 대지 마.
아, 누나 지금 실룩실룩 됐다니까. 지금 밑에도 지금 꼼지락꼼지락 되면서 올라올라 그래요.
여러분, 철구 빨리 별풍선 쏴주세요, 여러분.
네? 나가, 이 미친년아. 역삼도 2분이냐,
철구! 철구! 나는 만날 의향 있어! 철구! 철구! 그러지 마.
센스 지렸다. 와, 이번 센스 지렸다. 너 일단 2순위다. 일단 나가 있어.
네.
어?